안녕하세요, 마이클 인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덥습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데 어, 낮에는 아직 여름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에이더블유 십사 어, 바지 제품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와 같은 디자인, 같은 패턴의 어, 바지인데 컬러만 다른 와이드 팬츠입니다. 오늘 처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어, 디테일부터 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두 녀석입니다. 버건디 컬러와 미드나잇블루 컬러입니다. 자세하게 보시면은 조금 윤기가 흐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어제 소개해드렸던 바지는 울 특유의 약간의 그 거침과 투박함이 느껴졌던 바지라면은 요 두 녀석은 마치 캐시미어가 윤기가 흐르고 부드럽지 않습니까? 어, 그런 느낌의 어, 울 소재로 만든 고급 와이드 팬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이 어제 바지보다는 조금 더 높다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블루 컬러로 디테일 설명을 먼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검정색 컬러의 어, 솥불 단추, 그리고 여기에다가 로고 각인을 또 새겨가지고 박았습니다. 마찬가지로 뒷주머니에도 어, 실용도는 없지만 이렇게 솥불 단추에다가 로고 각인을 또 새겨가지고 달았고요. 어, 어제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주머니 보시면은 바택이라 그래서 어, 두꺼운 실로 이렇게 봉제 처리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죠? 뒷주머니에도 이렇게 양쪽으로 바택을 박았습니다. 말 그대로 벌어지는 부분 단단히 고정을 시켜주고 틀어지지 않게, 그 다음에 디자인적으로도 마감 처리가 잘 된 느낌의 안정감을 주고 있습니다. 가을 겨울 바지다 보니까 따뜻하게 입으셔야겠죠. 안감을 넣었습니다. 미드나잇 블루에는 요 짙은 컬러의 블루 컬러를 안감으로 넣었고, 또 버건디 같은 경우는 짙은 컬러의 그 자주색 그 컬러로 안감을 만들어 가지고 안에다가 이렇게 집어 넣었습니다. 아무래도 어, 컬러를 좀 맞추는 게 보다 더 안정감이 있고 또 통일성 있어 보이죠. 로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왼쪽 허리 뒷부분에다가 어, 박았고 이렇게 사이즈 라벨도 만들었습니다. 오오 사이즈, 육십육 사이즈, 오오가 스몰이고 육십육이 미디움인데 두 가지 사이즈로 만들었고 정 사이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게는 만들지 않아 가지고 평소 오오를 입으시는 분들이 편안하게 오오를 입으시고 육십육도 그렇게 입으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와이드 팬츠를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제 코트가 남았는데 코트는 다음 주에 제가 두 가지 컬러 멋지게 또 한번 설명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입니다. 활기차고 즐겁게 하루 보내시고요. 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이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